12월입니다. 연말이죠. 여러분, 이번 주에 회식 몇 번 있으세요? 부서 회식, 팀 회식, 송년회, 동창회, 동호회 모임. 솔직히 말해볼게요. 12월 한 달이면 적어도 4-5번은 술자리 있잖아요. 안 그래도 1년 내내 쌓인 간이 비명 지르고 있는데 연말에 몰아서 더 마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가 진짜 중요한 연구 결과 가져왔습니다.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이 2025년 12월 16일, 그러니까 며칠 전에 발표한 최신 연구예요. 운동하면 나오는 호르몬이 지방간을 막아준다. 바이글리칸이라는 호르몬인데요. 이게 근육에서 분비돼서 간까지 가서 지방이 쌓이는 걸 막아준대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됩니다. 연말 회식 시즌, 어떻게 술 마시고도 간을 지킬 수 있는지 과학적 근거부터 실전 운동법, 회식 전후 관리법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 30분 제 말만 믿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 간 살리는 영상입니다. 연말 당신의 간은 비명 지르고 있습니다. 자, 먼저 현실부터 직시하고 갑시다. 직장인 A씨, 35세 남성의 12월 스케줄 보실까요? 12월 5일 목요일 부서 회식, 12월 10일 화요일 거래처 접대, 12월 13일 금요일 팀 송년회, 12월 20일 금요일 대학 동창회, 12월 24일 화요일 크리스마스 이브 모임, 12월 27일 금요일 회사 전체 송년회, 12월 31일 화요일 제야의 종. 친구들과 일주일에 두 번씩 한 달에 7번입니다. 여기에 주말 가족 모임, 지인들과의 술자리까지 더하면 솔직히 10번 넘어가죠. 그럼 한 번 술자리에서 얼마나 마실까요? 1차에서 소주 한 병 반, 약 7, 8잔, 2차에서 맥주 두세 잔, 평균 순수 알코올 섭취량 약 80에서 100g. 세계보건기구 WHO 기준으로 남성 하루 권장량이 40g입니다. 한 번 술자리에서 2, 3일치를 몰아서 마시는 거예요. 대한민국 성인 3명 중 1명이 지방간입니다. 문제는 지방간 자체는 아프지 않다는 거예요. 증상이 거의 없어요. 아, 요즘 좀 피곤한가? 연말이라 바빠서 그런가 보다. 소화가 좀 안 되네. 기름진 거 많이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넘어가다가 어느 날 건강검진 받으면 의사가 말합니다. 지방간이네요. 간 수치도 좀 높고요. 술 좀 줄이시고 운동하세요. 지방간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1단계 지방간. 간에 지방만 쌓인 상태. 피곤함, 소화불량 정도. 2단계에서 관리하면 완전히 회복 가능합니다. 2단계 지방간염. 지방에 염증이 생김. 간세포가 손상되기 시작. 만성 피로, 복부 불편감. 3단계 간경변증. 간이 딱딱하게 굳음. 간 기능이 심각하게 떨어짐. 복수, 황달 등 증상 나타남. 4단계 간암. 간경변 환자의 연간 간암 발생률 3에서 5%. 돌이킬 수 없는 단계. 무섭죠? 근데 더 무서운 건 이 과정이 10년, 20년에 걸쳐 조용히 진행된다는 겁니다.
30대의 지방간 시작해서 40대의 지방간염, 50대의 간경변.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지방간 단계에서 잡으면 완전히 회복됩니다. 나도 지방간일까요? 자가 체크해보세요. 다음 중 3개 이상 해당되면 위험 신호예요. 배가 나왔다. 허리 둘레 남성 90cm, 여성 85cm 이상 주 3회 이상. 음주. 운동 거의 안함. 주 1회 미만. 야식, 기름진 음식 자주 먹음. 최근 체중이 5kg 이상 늘었다. 요즘 계속 피곤하다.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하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 3개 이상이라면 오늘부터 관리 시작해야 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기적의 호르몬 바이글리칸 발견. 2025년 12월 16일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이 발표한 따끈따끈한 연구예요. 연구진은 내분비 신장질환연구과 임주연 연구원 팀이고요. 국제분자과학저널에 게재됐습니다. 연구 내용은 이겁니다. 운동하면 근육에서 바이글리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혈액을 타고 간으로 가서 지방간을 막아준다. 바이글리칸, BIGLYCAN 처음 들어보시죠? 쉽게 설명드릴게요. 바이글리칸은 근육에서 나오는 간 보호 호르몬입니다. 운동하면 근육이 수축하잖아요. 그때 근육 세포가 자극받아서 바이글리칸을 분비합니다. 이게 혈액으로 들어가서 우리 몸 곳곳으로 퍼지는데 특히 간으로 가서 마법을 부려요. 바이글리칸의 세 가지 기적. 첫 번째, 근육 보호. 근육이 줄어드는 걸 막아줌. 두 번째, 간세포 보호. 간세포 노화와 산화 스트레스 완화. 세 번째, 지방간 차단. 간에 지방이 쌓이는 걸 억제. 연구진은 어떻게 발견했을까요? 실험 1단계 노인 대 젊은 사람. 미국 국립생물공학정보센터 데이터를 분석했더니 노인들은 바이글리칸 양이 확 줄어 있었어요. 나이 들면 근육 줄고 바이글리칸 줄고 지방간 위험 높아진다. 실험 2단계 노화한 쥐 실험. 노화한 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A그룹은 그냥 놔뒀고 B그룹은 4개월간 꾸준히 운동시켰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B그룹 운동한 쥐들은 바이글리칸 양이 다시 증가했습니다. 근력과 근육 크기도 개선됐고요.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도 억제됐습니다. 실험 3단계 직접 주입 실험. 근육세포에 바이글리칸을 직접 주입했어요. 약물로 근육을 일부러 위축시켰는데도 바이글리칸 넣으니까 근육이 보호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지금까지는 운동하면 지방간에 좋다는 걸 경험적으로만 알았어요. 근데 이번 연구로 왜 좋은지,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예요. 핵심 메시지입니다. 운동하면 바이글리칸이 나와서 간을 보호한다. 특히 연말처럼 술 많이 마시는 시기에 운동으로 바이글리칸을 미리 채워두면 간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실전입니다. 회식 많아도 괜찮다. 실전 운동법. 바이글리칸 좋다는 건 알겠어. 그럼 나는 어떻게 운동해야 돼? 세계보건기구 WHO 권장사항입니다.
중강도 유산소 운동 주 150에서 300분. 근력 운동 주 2회 이상 150분? 너무 많은데. 아니에요. 하루 30분이면 됩니다. 쉬운 계산법 알려드릴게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출퇴근길 빠르게 걷기 30분씩 하면 주 150분. 주말 하루는 근력 운동 30분. 이것만 해도 바이글리칸이 분비됩니다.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유산소 더하기 근력 운동 조합이 최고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걷기, 조깅, 자전거, 수영, 계단 오르기. 심박수 올리고 땀 흘리는 운동이죠. 지방 연소 효과의 심폐 기능 향상. 근력 운동은 웨이트, 맨몸 운동, 필라테스. 근육에 직접 자극을 주면 바이글리칸 분비가 최대화됩니다. 근육량 증가에 기초대사량 상승. 구체적인 운동 루틴 알려드릴게요. 레벨 1 운동 초보자. 목표는 운동 습관 만들기. 주 3일 하루 30분. 월요일 빠르게 걷기 30분. 출퇴근길 활용하세요. 화요일 휴식. 충분한 회복이 필요합니다. 수요일 빠르게 걷기 30분. 약간 숨찰 정도로. 목요일 휴식. 금요일 빠르게 걷기 30분. 주말 준비. 토요일 맨몸 운동 20분. 스쿼트 플랭크. 일요일 휴식. 토요일 맨몸 운동 메뉴입니다. 스쿼트 15개 곱하기 3세트. 푸시업 10개 곱하기 3세트. 플랭크 30초 곱하기 3세트. 레벨 2 중급자. 목표는 바이글리칸 분비 활성화. 주 4일 하루 40에서 50분. 월요일 빠르게 걷기 더하기 맨몸 운동. 걷기 30분 더하기 운동 20분. 화요일 휴식. 수요일 조깅 30에서 40분. 목요일 휴식. 금요일 헬스장 또는 홈트. 유산소 20분 더하기 근력 30분. 토요일 등산 또는 자전거 12시간. 일요일 휴식. 레벨 3 고급자. 목표는 최대 효과 더하기 근육 증량. 주 5일 하루 1시간 월요일 헬스장. 유산소 30분 더하기 상체 30분. 화요일 조깅 40에서 50분. 수요일 헬스장. 유산소 30분 더하기 하체 30분. 목요일 수영 또는 자전거 40에서 50분. 금요일 헬스장. 유산소 30분 더하기 전신 30분. 토요일 고강도 운동. HIIT 또는 크로스핏. 일요일 휴식 또는 요가, 스트레칭. 바쁜 직장인을 위한 시간대별 운동법도 알려드릴게요. 아침형 인간, 아침 6시부터 7시 출근 전 30분 조깅 또는 홈트. 하루 종일 바이글리칸 분비 유지됩니다. 저녁 회식 가도 간 보호 효과 있어요. 점심형 인간, 12시부터 13시. 점심 먹고 30분 빠르게 걷기. 사무실 계단 오르내리기. 짧지만 효과적입니다. 저녁형 인간, 19시부터 21시. 퇴근 후 헬스장 1시간 집 근처 공원 조깅. 스트레스 해소 더하기 운동 효과. 주말 몰아서형 토요일 일요일. 평일은 걷기만 하고 주말에 2시간씩 집중 운동, 등산, 자전거, 수영 등.
여기까지 운동 루틴 다 봤는데요. 듣고 나니 운동 부담되시죠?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운동법을 실천하시길 권장드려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연말 회식 대처법 알려드릴게요. 회식 전날 전략입니다. D-1. 미션은 바이글리칸 미리 채우기. 첫 번째, 아침 또는 점심 운동 필수입니다. 30에서 40분 유산소 운동하세요. 바이글리칸 분비해서 간 보호 모드 켜놓는 겁니다. 내일 술 마실 거니까 오늘 운동 안 해? 이건 안 됩니다. 내일 술 마실 거니까 오늘 반드시 운동. 이게 맞습니다. 두 번째, 물 2리터 이상 마시기. 간 해독 기능 도와주고 수분 충분하면 알코올 대사가 빨라집니다. 세 번째, 간 보호 영양제 챙기기. 밀크씨슬, 실리마린 드세요. 비타민 B 복합제도 좋고요. 타우린은 에너지 드링크 말고 영양제로 드세요. 네 번째, 충분한 수면. 최소 7시간. 간 회복에 수면이 중요합니다. 회식 당일 전략입니다. D-Day. 오전입니다. 회식 있는 날도 아침 운동하세요. 2030분 가벼운 걷기. 출근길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바이글리칸 추가 분비시키는 겁니다. 아침 식사는 단백질 위주로. 계란, 두부, 닭가슴살. 간 기능 활성화됩니다. 점심입니다. 과식 금지. 저녁에 안주 먹을 거니까 점심은 가볍게. 채소 위주 식단으로 드세요. 점심 먹고 15분 산책. 소화도 돕고 운동 효과도 있습니다. 회식 중입니다. 술 마시기 전 입장 직후에 우유 한 잔 또는 요거트 드세요. 위벽 보호 코팅됩니다. 술 마시는 동안 지켜야 할 것들 알려드릴게요. 해야 할 것. 천천히 마시기. 한 잔에 30분. 물 자주 마시기. 술일 때 물 1. 안주 먹으면서 대화하면서 여유있게. 적당한 선에서 멈추기. 하지 말아야 할 것. 빨리빨리 원샷. 물 안 마시기. 빈속에 마시기. 혼자 속도 내기. 2차 3차 계속 가기. 안주 선택도 중요합니다. 좋은 안주 간 보호에 도움되는 것들. 두부 요리. 간 해독 도움. 생선회. 단백질 오메가3 삼겹살보다는 목살, 항정살. 북어포 오징어. 타우린 풍부. 채소 쌈 샐러드. 된장찌개, 김치찌개. 나쁜 안주 간에 부담 주는 것들. 튀김. 트랜스 지방. 치킨. 기름 더하기 나트륨. 라면 볶음밥. 탄수화물 폭탄. 곱창 대창. 콜레스테롤. 매운 음식. 위장 자극. 회식 다음날 전략입니다. T+1. 아침 루틴 숙취 회복입니다.
아침 6시부터 7시 일어나자마자 물 2컵 마시세요. 가볍게 15에서 20분 산책하고요. 신선한 공기 마시며 걸으세요. 알코올 대사 촉진되고 숙취 완화됩니다. 아침 7시부터 8시 해장국 드세요. 북어국은 단백질, 콩나물국은 아스파라긴산, 미역국은 미네랄. 커피는 한 잔만. 탈수 주의하세요. 저녁 루틴 간 회복입니다. 저녁 식사 후에 가볍게 20에서 30분 근력 운동하세요. 집에서 맨몸 운동도 괜찮아요. 바이글리칸 다시 분비시키는 겁니다. 잠들기 전에 밀크씨슬 복용하시고 물 한두 컵 더 마시세요. 일찍 주무세요. 22시부터 23시 사이. 이제 자꾸만 권하는 술자리. 현명하게 대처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시나리오 1. 한 잔만 더. 상사가 말합니다. 야, 한 잔만 더 하자. 이렇게 대답하세요. 오늘 아침에 운동했더니 체력이 벌써 바닥이네요. 대신 안주 더 시킬까요? 시나리오 2. 2차 가자. 동료가 말합니다. 2차 가자 노래방. 이렇게 대답하세요. 저는 먼저 들어갈게요. 내일 아침 운동 약속 있어서요. 다들 재밌게 놀다 오세요. 시나리오 3. 너 요즘 왜 이래? 선배가 말합니다. 야, 너 요즘 술도 안 마시고 운동만 해? 왜 이래? 이렇게 대답하세요. 건강검진에서 간수치 나와서요. 요즘 운동하니까 컨디션 진짜 좋아요. 선배도 같이 해요. 핵심은 운동을 핑계로 활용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운동 습관 만드는 실전 팁 알려드릴까요? 첫 번째 팁, 운동 파트너 구하기. 혼자 하면 작심삼일입니다. 직장 동료와 점심시간 걷기, 가족과 주말 등산, 친구와 헬스장 함께 다니기. 파트너 효과는 놀랍습니다. 서로 독려하고 격려하게 되고요. 빠지면 미안해서라도 나가게 돼요. 재미있어서 오래 지속됩니다. 두 번째 팁, 작은 목표부터. 거창한 목표는 실패 지름길입니다. 나쁜 목표 매일 1시간 운동. 이건 안 됩니다. 좋은 목표 주 3회 30분 걷기. 이게 맞습니다. 나쁜 목표 술 완전 끊기. 이것도 어렵죠. 좋은 목표 주 2회 이하로 줄이기. 이게 현실적입니다. 작은 성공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세 번째 팁, 운동 기록하기. 기록의 힘은 대단합니다. 스마트폰 앱 활용하세요. 삼성 헬스, 애플 헬스. 달력에 스티커 붙이기. 인스타 운동 인증샷. 기록하면 성취감 느껴지고 꾸준히 할 동기 부여되고 발전 과정 확인됩니다. 네 번째 팁, 보상 시스템. 일주 달성하면 작은 보상. 좋아하는 음식 먹기, 영화 보기, 책 한 권 사기.
2주 달성하면 중간 보상. 새 운동화 사기, 맛집 가기, 취미활동. 4주 달성하면 큰 보상. 운동복 세트, 여행 가기. 헬스장 3개월 등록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완벽주의 버리세요. 하루 빠졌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못했으면 내일 하면 됩니다. 이번 주 실패했으면 다음 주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100% 성공보다 80% 꾸준함이 낫습니다. 실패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중요한 건 다시 시작하는 것. 여러분 건강이 최고입니다. 돈 많이 벌어도 성공해도 건강 없으면 다 무용지물이에요. 연말 즐겁게 보내시되 건강도 꼭 챙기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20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 정보가 여러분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옆에 있는 알림 설정까지 켜두시면 다음 건강 시리즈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건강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각오 한마디 남겨주세요. 저는 언제부터 운동 시작합니다. 2026년 건강한 한 해 되세요. 감사합니다.